저녁 여섯 시가 갓 넘은 오호리공원의 해질녘 맛집이 되겠습니다. <laughs> 오호리공원 왔고요. 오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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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久しぶりになおちゃんと会ってちょっと運動一緒にしようと思ってます。なおちゃん 기다리면서 해질녘 오호리공원의 분위기를 한껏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있다가 만나요.
어!
아, 진짜요?
나오! 사시부리! 안녕!
안녕. 근데 언니 오늘 집 나가려고 한 뭔가 모르겠어요.
하와이. 어.
그냥 수업 그 독서나 그런 것 때문에
<laughs> 어. 어, 나오짱 너무 귀여워요. 나오짱 오늘, 어, 스타일의 컨셉은 어떻게 됩니까?
없어요.
없어? 어, 신발부터 찍는데?
그냥 편안하게.
<laughs> 백 언니가 좋아하는 백 보였어요?
그냥 편안하게. 이거 좋아해요, 언니?
어, 특이하잖아.
아, 진짜요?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언니 들뜨네?
음.
머리띠 너무 이쁘다.
이것도 예쁘죠?
어, 너가 만든 건 아니지 또?
네, 이거는 만들었어요.
진짜? 네. 머리띠? 맞지?
마지. 근데 엄청 덥다.
내일부터 더 엄청, 한 이십오 도 될걸? 아, 여기서 이렇게 비춰지는 거구나. 나르호도.
파란색. 파란색 아니다.
브루라이토, 예로라이토. <laughs> 뭐야?
파란색.
어떻게 된 거야?
어, 그러면 파스타도 못, 못 가요?
파스타?
네.
올해는 그래도 좀 외식할 수 있지 않을까? 그 파스타 되게 먹고 싶은데. 아, 여기서 연습하시는.
어디지?
와, 여기도 진짜 멋있어. 어디?
어, 집 첫째.
어, 한 바퀴 더 돌면 되지. <laughs>
진짜.
저녁에 오니까 또 다른 분위기다. 언니 맨날 아침만 찍어가지고. 나 <laughs>
어,
너 여기 이거부터 한번 해볼래?
근데 안 아파요.
안 아파?
네. 아, 이건 아프다. 언니 이건 아파요.
아파? 아픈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아파.
저기 해, 이렇게 해.
나오, 나오 대단한데?
그럼 이거는 한 곳에만
아, 지압하는구나. 어, 진짜 아프다.
마사지 가고 싶어. 그냥 태극 마사지.
아, 진짜 아프다. 와. 그러니까 이렇게 지압하는 거랑 마사지 하는 거랑 근력 운동하는 거랑 유산소랑 다 다른 거야. 와, 진짜 스트레칭이 진짜 중요하지. 여기가 언니가 제일 안, 안, 좋은데? <laughs> 어.
<laughs> 제일 약한 곳이네.
아, 근데 여기도 아프다. 이, 어.
진짜.
아, 발 지압 좀 해야 될 것 같아.
저 집에 있어요, 이런 거.
한번 연습으로 해봐. 파이팅! 파이터 나오! <laughs> 간발에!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오. 잘하는데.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오! 삼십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사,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언니, 됐어요!
나오짱, 우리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
네, 언니 가요.
가자. 나오짱 수고했어.
언니가요.
나오짱 이겼으니까 언니 아이스크림 사줄게. <laughs>
감사합니다. 기다렸어. 나는 너를 기다렸다.
아이스바가 어디야?
여기죠.
아, 그럼 바로 앞이네.
나는 너를 기다렸어. 이거지, 이거.
뭐야, 망고?
네.
맛있겠다.
이게 세븐에서는 제일 맛있어요.
아, 진짜? 언니, 언니?
네, 매실.
음에 소르티. 어. 아, 나 망고?
야.
나 어, 안녕. 언니 갈게. <laughs> 안녕.
올라갔어?
나오 안녕.